안녕하세요. 시월 십육일 어쩌다 방콕 생생 태국 뉴스입니다. 자, 첫 소식은 태국 남부 지역 안보 관련입니다. 경찰과 무장 괴한 간의 충돌이 있었군요.
네, 남부 지역에서 경찰관 일 명과 무장 조직원 일 명이 사망하고 여러 명이 체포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해당 지역 경찰서에 경계태세가 발령됐고요.
네, 그 지역이 원래 좀 긴장이 있는 곳이죠.
맞습니다. 주요 관광지와는 거리가 좀 있지만 뭐 국경 문제나 종교적 갈등 같은 이유로 오랫동안 긴장 상태가 이어져 온 곳입니다. 아, 그리고 이런 국내 문제와는 별개로 국제적인 범죄 소탕 작전 소식도 있습니다.
국제 공조작전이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태국 당국이 협조를 해서요. 미국하고 영국 경찰이 캄보디아 기반의 콜센터 사기 조직 자산을 압류하는 작전을 벌였습니다.
아, 캄보디아 기반 조직이군요.
네, 주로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조직으로 알려졌고요. 거액의 자금을 미국이나 영국 같은 곳으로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미국에서는 신규 회사 백사십육 개가 불량 거래자 명단, 그러니까 블랙리스트에 추가됐다고 보도됐습니다.
국경 관련 소식도 계속 나오고 있죠. 캄보디아와의 육로 국경 재개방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태국 측 입장은 확고한데요. 캄보디아가 네 가지 조건을 충족하기 전까지는 육로 국경을 다시 열지 않겠다, 이 입장입니다.
캄보디아 측에서는 재개방을 요구했다는 이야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이번 주말까지 재개방을 요구했다 이런 주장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태국이 요구하는 네 가지 조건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음, 첫째는 캄보디아 쪽 국경 지역 내에 있는 중화기나 탄약을 제거하라는 거고요. 둘째는 지뢰 제거. 셋째는 온라인 사기 조직 소탕 노력을 입증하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쟁 지역에 대해서 양국이 합의한 대로 통제하는 것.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그럼 지금 육로는 막혀 있지만 비행기로 가는 건 괜찮은 건가요?
네, 항공편을 통한 입국이나 뭐 비자 연장 같은 건 가능합니다. 근데 육로 이동은 여전히 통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국 간의 좀 복잡한 문제나 안보 우려가 반영된 조치로 보입니다.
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관광객 관련 이슈인데요. 중국인 관광객들이 면세품 구매 강요 피해를 입었다는 주장이 나왔군요.
네, 맞습니다. 일부 가이드라고 하는 사람들이 면세품 구매를 강요하고 만약 안 사면 버스에 안 태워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협박까지 했다는 주장이 제기돼서 당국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아, 그 조사 주체가 좀 특이하게 언급됐다고요?
네, 이게 좀 흥미로운 부분인데 태국 유대인 당국 Jewish Authority of Thailand가 조사에 착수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유대인 당국이요? 그건 보통 관광청 같은 기관 아닌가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주태국 중국 대사관에서 직접 요청해서 조사가 시작됐다고 하고요. 대사관 측에서는 자국민들에게 비슷한 사례를 조심하고 신고하라고 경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사고 소식도 있네요. 푸켓에서 러시아 관광객이 실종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날씨가 안 좋다는 경고가 있었는데도 밤에 바다에 들어갔다가 실종된 러시아 관광객 소식입니다.
지금 수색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네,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 간만에 좀 훈훈한 소식도 있다고요.
네, 좀티엔 지역인데요. 시각장애가 있는 독일인 남성분이 계신데 태국인 아내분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서 홀로 남겨지셨어요. 근데 이웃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이분을 돌봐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 정말 다행이네요.
네, 아내분이 택시기사로 일하면서 생계를 책임졌는데 사고 후에 배상 문제 같은 걸로 어려움을 겪다가 좀 안타까운 선택을 하신 걸로 보입니다. 이웃들의 도움이 큰 힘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다음은 경제와 문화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정부의 소상공인 지원책이죠. 콘라크릉 플러스 등록이 시작됐군요.
네, 오늘부터입니다. 콘라크릉 플러스 참여를 원하는 상점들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대상은 음식점, 일반 상점, 서비스업, 대중교통 같은 영세 자영업자들이고요. 프랜차이즈 편의점은 제외됩니다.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기존에 참여했던 분들은 그냥 앱에서 약관 동의만 하면 되고요. 새로 참여하시는 분들은 앱에 가입한 다음에 신청서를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경제 활성화 관련해서 다른 소식은 없나요?
아, 연말에 동남아시아 경기대회, 그러니까 시게임스가 열리는데 이걸 통해서 약 오십이억 오천만 바트 정도의 관광 수입을 기대하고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파타야를 포함해서 여러 지역에서 관련 행사들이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문화 소식도 있네요. 케이팝 그룹 소식인데요.
네, K-팝 그룹 제로베이스원의 방콕 월드 투어 콘서트 소식입니다. 이 그룹이 데뷔 후에 발표한 곡이 연속으로 밀리언셀러를 기록하면서 상당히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